유월 소망 소사이어티 뉴스 신혜원입니다. 유월 뉴스는 지난 오월 십오일 엘에이 한인회관에서 열린 미주 한인 노인 실태조사 발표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이번 실태조사는 Korean American Community 재단이 사우스폴 재단, 주디스 임 재단, Korean American Community 재단 샌프란시스코와 함께 엘에이를 포함한 미국 내 주요 대도시 일곱 군데 지역에 거주하는 한인 시니어 팔백십구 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이번 조사 결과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한인 시니어들은 팔십일 퍼센트가 언어 장벽이 있고 한인 시니어들 사십 퍼센트 이상이 언어 장벽으로 인해 의료 서비스를 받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한인 시니어 열 명 중 여섯 명이 렌트비와 식비 등 기본적인 생활에 필요한 금전적인 부분을 충당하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Four in ten of them answer the question yes when they ask like if you have if your income is enough to cover your basic necessities. And this financial insta- instability, I would say, also had imp- in- impact on their access to housing, healthcare, and transportation, on everything.
소망 소사이어티의 사무총장이며 유씨아이 치매 및 뇌질환 연구센터 유씨아이 마인드의 Asian American director인 신혜원 박사는 사회 경제적 불평등 해소를 위해 세분화된 데이터가 필수적인데 주류사회 데이터는 미주 아시안을 하나의 그룹으로 취급해왔기 때문에 아시안 내 다양한 문화 집단에 세분화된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강조하며 이번 미주 한인 노인 실태 조사는 그런 의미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지난 삼십 년간 연방정부의 의료 연구 자금 지원 중 아시안을 대상으로 한 경우는 전체의 영 점 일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며 이 또한 한인 커뮤니티가 목소리를 내야 할 분야라고 설명했습니다.
항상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national survey를 어, 커미션했어요. Seven cities, um, 그리고 그 중에 엘에이가 하나.
이번 실태 조사를 이끈 Korean American Community 재단의 윤경복 회장은 지난 십 년간 미국 내 육십오 세 이상 한인 시니어 인구가 육십구 퍼센트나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태 연구 및 전문 조사 자료가 부족해 정부 정책에서도 여전히 간과되고 있다고 강조하며 이번 미주 한인 노인 실태 조사가 그 첫걸음이 돼서 앞으로 한인 시니어들을 위한 정책이 마련되고 서비스가 개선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데이터를 우리가 이제 이, 이제 release를 하면서 우리의 희망은 이제 이거를 쓰면서 그런 비영리 단체들이 더 펀딩을 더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또 policy maker들한테 그런 policy change도 이용을 하면서 우리 많은 분들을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그런 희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UCI 캠퍼스 내 시신 기증자를 기리는 추모 장소가 새 단장을 했습니다. 추모 조각상엔 시신 기증으로 의학 교육과 연구 발전에 기여해 주신 분들의 숭고한 뜻을 받드는 마음이 새겨져 있습니다. 헌채하신 분들을 기리는 벽돌에서도 많은 한인분들의 성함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This uh, came about as a result of a couple of years of planning uh, on the part of uh, the Willed Body Program, the School of Medicine, to really put a significant piece that would really speak to the importance of the gift. And so we think that we were able to achieve this. We're very proud of it. Uh, as you can see, it's a, it's a person that's our, a donor that's sitting on books, which represents knowledge. So the idea is that the donor is the knowledge, which is the gift to the medical school. And so that's what we were hoping to convey with this, is truly the significance of the gift and how we couldn't do what we do without it. So it's the idea that the donor is um, an important part of the medical school achieving its mission here through a gift of discover, teach, and heal.
지금까지 소망 소사이어티를 통해 UCI 의대에 시신 기증을 해주신 분들은 이천삼백구 분이십니다.
오늘날 시신기증은 의대생들의 의학교육과 연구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시신해부를 통해 의료인들은 병을 제대로 진단할 수 있고 오진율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시신기증은 세상을 위해 마지막으로 내리는 가장 고귀한 결단입니다. 이보다 더 아름다운 삶의 마무리가 또 있을까요? 시신기증이야말로 한인 이민 역사에 반드시 기록으로 남겨야 할 우리의 문화적 유산입니다. 소망소사이어티는 이분들의 숭고한 인류애를 기리기 위해 오는 십일월 이일 오전 열한 시 은혜 한인교에서 추모식을 갖습니다. 추모식에 참석하기 위해선 오는 칠월 십오일까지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시신기증을 서약한 분들도 이날 참석하셔서 자신이 기증한 시신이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참관하시기 바랍니다. 최초로 시신기증을 한 공병우 박사는 이런 말씀을 유언으로 남기셨습니다. 쓸만한 장기는 모두 기증하고 남은 시신은 해부용으로 의과대학에 기증하라. 시신기증은 이처럼 가장 고귀한 삶의 마무리입니다.
추모식에는 유씨아이 의과대학 관계자들은 물론 시신을 기증받아 공부한 학생들이 참석해 기증자들의 헌신에 감사하며 어떤 도움을 받게 되는지 설명할 예정입니다. 해당되시는 기증자분들은 소망 소사이어티 연락하셔서 참여 여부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의 전화는 오육이 구칠칠 사오팔공으로 하시면 됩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 소망 소사이어티 소망홀에서 연방정부의 지원을 받는 케어 레지스트리 연구 관계자 미팅이 있었습니다.
Have you ever wondered how scientists find cures for illnesses, discover ways to prevent diseases, and create technologies to improve people's lives? All of our scientific innovations came from research, the process by which we ask questions, perform experiments, and find solutions to the world's problems.
유씨 샌프란시스코 벤 타팍 박사, 유씨아이 마인드의 조슈아 그릴 박사, 유에스씨의 조이스 하비어 박사, 휴스턴 대학의 크리스티나 미야와키 박사 등 연구 리더들과 아시안 헬스 서비스의 리나 팍 사무총장, 아시안 아메리칸 익스체인지 미디어의 데이비 최 대표, Vietnamese American Cancer Foundation의 베키 뉴엔 사무총장 등 Asian 커뮤니티 기관 리더들이 참여해 Asian, 하와이와 태평양 섬 주민들에게 의료 연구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데이터를 구축해 의료 연구에 있어 Asian과 하와이 및 태평양 섬 주민들의 대표성을 높이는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미팅에는 신혜원 박사가 소망 소사이어티 사무총장 및 유씨아이 마인드의 Asian American director로 참여했습니다. 소망 소사이어티 유분자 이사장은 참여자들을 환영하며 소망 소사이어티가 케어 레지스트리 연구에 한인 커뮤니티 파트너로 데이터를 만들고 또 만들어진 데이터가 한인과 Asian들을 위한 연구와 보건정책 수립에 기여하게 됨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하며 앞으로도 한인과 Asian을 대상으로 하는 많은 연구들이 나오길 바라고 또 소망 소사이어티도 이러한 일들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는 초기 치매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노래 부르기, 손운동, 신체 균형 운동요법과 전신 회복 스트레칭, 손 동작 활동, 색종이 접기와 퍼즐 맞추기, 단어 만들기, 글쓰기, 받아쓰기 등 인지기능 향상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따뜻한 한국식 점심을 제공하는 소망 케어 교실을 오렌지 카운티와 엘에이에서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소망 케어 교실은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에서 두 시까지 애나하임 한인교회에서, 엘에이 소망 케어 교실은 매주 목요일 오전 열 시에서 두 시까지 엘에이 새누리교회에서 있습니다. 소망 케어 교실에 대한 문의 및 자원봉사자로 섬기고자 하시는 분들은 소망 소사이어티로 연락 주십시오. 소망 소사이어티에서는 매주 일요일 오전 열 시 에이엠 천육백오십 소망의 시간을 통해 한인 시니어들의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한 유익한 건강 정보와 생활의 팁, 또 아름다운 음악과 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유언장 다 작성하셨나요? 지금부터 헬렌나 상속 전문 변호사님이 알려주는 법적인 효력 있는 유언장 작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엠 천육백오십 소망 소사이어티 소망의 시간은 매주 일요일 오후 다섯 시에 재방송이 되며 소망 소사이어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유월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공연 안내입니다. 유월 십오일 오후 여섯 시에 은혜 한인교회 비전센터 본당에서 멘델스존의 오라토리오 엘리야 공연이 있습니다. 제갈소망 지휘, 김송미 반주의 한인 기독 합창단, 한인 기독 오케스트라, 그리고 소망 중창단이 함께합니다. 관련 문의는 소망 소사이어티 또는 한인 기독 합창단 김은영 단장에게 하시면 됩니다. 오월 소망 소사이어티를 방문해 주신 분들입니다. 보미 파커님이 소망 소사이어티를 방문, 평생 회원이 되어주셨습니다. 수호천사 보험의 제이 리 대표와 조이 킴 님이 소망 소사이어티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Korean American Community 재단의 윤경복 회장, 브렌난 강 부회장이 소망 소사이어티를 방문, 신혜원 사무총장, 데이비 최 예미디어 Asian American Exchange Media 대표, 백진숙 Being Built Together 대표와 함께 한인 시니어들, 그리고 한인 장애우와 가족 간병인에 대한 데이터 확립의 중요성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필요한 정부 지원체계 마련, 그리고 한인을 돕는 비영리 단체 간의 협력의 중요성에 대해 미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소망 소사이어티 평생회원 일 호이신 남상탁 선생님께서 소망 소사이어티를 방문, 유분자 이사장, 신혜원 사무총장과 면담 후 소망 소사이어티에 후원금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소망 소사이어티 교육 고문이신 그레이스 킴님의 시동생 되시는 폴 킴 부부께서 소망 소사이어티를 방문, 소망 소사이어티가 유씨아이 윌드바디와 함께하는 시신 기증서를 작성해 주셨습니다. 소망 차드학교 칠 호 후원자이신 오송자님이 소망 소사이어티를 방문, 유분자 이사장이 소망 차드 칠 호 학교 모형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저 이 모형 보고 사실은 너무 조그매서 이게 뭔가 싶었거든요.
네. 네.
근데 제대로 된 학교를 세운다니까 많이 기대가 되고 또 많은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으면은 나라도 장래가 더 크게 보일 것 같고 좋으네요. 좋은 생각이에요. 저도 꼭 같이 끼고 싶어요.
오월 소망 소사이어티를 후원해 주신 분들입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를 위해 후원금으로 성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소망 뉴스를 후원하고자 하는 단체, 기관, 개인은 소망 소사이어티로 연락 주십시오. 소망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또 필요한 분들에게 소망 뉴스와 소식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곡순담 어벤져스, 혹시 들어보셨나요? 구곡순담은 대한민국 십 대 장수군 중 지리산권에 속한 구례, 곡성, 순창, 담양 지역을 말하며 장수 어르신들이 많은 만큼 서로 연계하여 백세인 축제를 열고 해외 장수 마을과 협력해 세미나도 개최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보그 코리아가 꽃처럼 곱디 고운 우리 할머니를 소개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구곡순담에 사시는 백 세 전후 할머니 여덟 분의 사진과 사연을 소개했습니다. 고운 한복을 차려입고 수줍은 새색시 같은 웃음을 지으며 꽃을 들고 계신 할머니들. 보그 코리아 제작진들은 꽃 같은 세월은 아니지만 꽃처럼 피어 계신 할머니들이라고 지칭했습니다. 또한 할머니들은 우리 같은 늙은이를 왜 찍으려고 그랴 라고 하시기도 하고 또 곱게 단장할 때 창피하니 문을 닫으라고 하셨지만 단장을 하고 꽃 저고리를 입는 과정을 즐기셨다고 회상했습니다. 오늘의 내 삶은 나의 남은 날들 중에 가장 젊은 날입니다. 온 세상이 초록색으로 싱싱한 유월에 아름답게 단장도 해보고 내 자신에게 꽃다발도 선물해보고 같이 늙어가는 배우자와 데이트도 해보고 꽃 같은 세월은 아니지만 오늘 하루 꽃처럼 피어나시길 바랍니다.